안녕하세요. 반려견 건강을 위한 채널 개장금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좀 대놓고 어, 사료 브랜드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바로 어니스트 키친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 한 팔 년째 먹어도 문제없고 미국에서도 인기가 아주 많고 어, 안전한 건조 사, 생식 사료 브랜드거든요. 어, 전체 영양 성분표 다 공개가 돼 있고 재료가 바뀔 때마다 업데이트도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제가 이 제품을 처음 구해 먹인 게 그때는 직구가 안 될 때였어요. 그러니까 팔 년 전에 이제 도그어웨어 닷컴 들어가서 이제 초기 신부전에 먹일 수 있는 사료를 이제 쭉 보던 중에 어니스트 키친이라는 이름을 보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때마침 개와 고양이 사료의 진실이라는 책에도 이 어니스트 키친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일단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어요. 그랬더니 이 창업자가, 창업자 이름이 루시인데 자기 아이를 위해서 음식을 만들어 먹이다가 이제 제품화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더 믿음이 갔고, 그러니까 블로그에 보면 이제 각 재료, 쓰이는 재료에 대한 효능 뭐 이런 것도 잘 표기가 돼 있고, 그러니까 원산지 이런 것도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직구가 안 되는데 너무 먹이고 싶어서 미국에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친구한테 <clears throat> 진상을 부려갖고 구해서 먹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베이스 믹스, 야채 믹스를 이제 구해서 먹였는데, 이제 생식하시는 분들 이제 야채 퓨레 만든다고 이제 뭐 채소 손질하고 데치고 막 이러잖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완벽하게 또 영양소들 알려면 이 각종 채소에 들은 영양소 성분 다 확인하고 이거를 메꾸기 위해서 또 보조제를 쓰고 추가해서 먹이고 이래야 되는데, 이런 번거로움을 덜어내기 위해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이제 병행 사료가 바로 어니스트키친 베이스 믹스예요. 가격도 착하고, 어, 이 제품 최고의 장점이 내 아이한테 맞게 조절해서 먹일 수가 있어요. 그 건사료보다는 또 이게 물에 불려서 먹여야 되니까 습식이라 수분 섭취에도 아주 좋, 아주 좋고요. 그러니까 단점이라면 좀 기호성은 좀 떨어져요. 어, 이미 직구해서 먹이시는 분들도 꽤 되는 걸로 알거든요. 근데 요즘은 육류 들어간 것도 이제 구할 수는 있어요. 조금 비싸서 그러는데 이제 여기 제품 좋으니까 어, 다른 데 거보다는 여기 거를 먹이셨으면 좀 좋겠다, 이렇게 좀 개인적인 생각이고, 이 베이스 믹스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채소, 채소랑 과일들은 요거예요. Preference고, 그 다음에 아마씨가 들은 이제 카인들리가 있어요. 음, 여기 보면 고기랑 물만 추가하면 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제 먼저 이제 재료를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재료 안 살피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는 재료 꼼꼼히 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뒷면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먼저 이게 preference인데 지금은 이제 과일, 채소 믹스라고 되어 있거든요. 전부 유기농 재료예요. 그래서 고구마, 완두콩, 양배추, 코코넛, 사과, 바나나, 시금치, 늙은 호박, 샐러리, 꿀, 켈프, 그리고 각종 미네랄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다음에 뒤이어서 한 이 년 뒤에 나온 게 카인들리예요. 지금은 이제 Veggie Nut and Seed라고 이제 해서 나오는데, 여기 뒤에 보면 또 재료들, ingredient 나와 있죠. 전부 유기농 재료고, 당근, 아마씨, parsnip, 완두콩, 코코넛, 늙은 호박, 샐러리, 케일, 켈프, 마조람, 마늘, 그리고 각종 미네랄들이 있어요. 당연히 여기 유전자 조작된 거 없다고 표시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게 좀 단점이 또 있다면 입자가 좀 커요. 그래서 물에 불리려면 이제 한 반나절 이상 걸려요. 그리고 이제 고기랑 버무려 주는데 급하게 먹다가 또 구토하는 아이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변으로 야채가 나온다거나. 그래서 저는 이게 입자가 굵고 이러면 저희 애기가 잘 안 먹어요. 뱉어서. 그래서 분쇄기에 갈아놔요. 그러면 이제 물 부었을 때 따뜻한 물 부으면 단시간에 충분히 불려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뽀기가 좀 잘 먹기는 해요. 아주 잘 먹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서 베이스 믹스 이제 건조된 거 어, 양에 물을 한 세 배 정도로 부으면 음, 충분히 불려지고 양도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베이스 믹스 십 그램을 불린다면 물을 한 삼십 그램 정도 추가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급여량 여기가 나와 있어요. 근데 요즘은 이제 동, 동봉된 이제 스푼이 있다고 컵이 있다고 그러는데, 어, 이게 이제 예전에는 없었어서 이제 계량컵 기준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한국이랑 미국은 이게 계량 단위가 틀리기 때문에 전 가늠이 안 돼서, 그러니까 분말이지만 이거를 가른데 그냥 그람으로 재거든요. 이럴 때는 이제 미세 저울이 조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나온 이제, 이제 보면 이제 밑에 보면 급여량이 있어요.
네, 여기 나온 급여량대로 먹일 때에는 좀 섬유질이 많아서 변 양이 많이 늘고 한, 한 사, 하루에 한 네다섯 번까지 변을 보기도 해요. 설사는 안 했는데 저희 애기가 처음에 그랬었어요. 그리고 이 두 베이스 믹스가 좀 칼륨이 풍부한 편이라서 추가로 간식을 줄 때는 약간의 제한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칼로리가 또 아주 높지도 않고 간식도 줘야 하고, 그 다음에 그럴 때에는 이제 베이스 믹스 급여량을 우리가 봤던 칼슘 최소 요구량 정도에 맞춰서 정하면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정하게 되면 곡물, 경, 견과류, 뭐 간식으로 뭐 채소, 과일까지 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베이스 믹스에 아까 재료 보여드렸잖아요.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시금치나 케일, 고구마 이런 거는 옥살산이 많아요. 그래서 다른 이제 간식이나 추가할 재료를 이제 하실 때에는 이제 가능하면 옥살산이 없는 음식으로 쓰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박스에 다시 보면 이제 제일 중요한 영양성분표 봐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너무 간단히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 개장금 구독자분들은 요거를 안 보고 저처럼 홈피 들어가서 정확한 영양성분표를 확인하실 거라 믿거든요. 그래야 되고요. 그래서 설명란에 링크 걸어 드릴게요. 그러니까 영양성분표가 정확해서 이제껏 쭉 방송 보셨던 분들이라면 쉽게 계산해서 이제 육류 추가하고 간식 추가해서 먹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이제 블로그가 있어요. 그러니까 블로그 주소 같은 걸 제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들어가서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뭐 질환도 나오고 식재료에 대한 정보도 많아요. 그래서 어, 아이 음식 헤매길 때 어, 여러 정보를 얻으실 수 있으니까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저 하는 식으로 베이스 믹스 조금 써서 음, 레시피 한번 만드는, 만들어 봤어요. 그거 소개해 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